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경 신학자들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혹은 역사적으로 혹은 문학적으로 분류하고 요즘은 소위 과학적인 관점이라 하여 성경을 다양하게 연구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7장 1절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9절의 말씀에 근거하여 고린도전서보다 일찍 기록된 소위 잃어버린 편지, 즉 제1서신서 중 일부라고 주장하는 그 신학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4절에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린도전서 5장 9절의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아멘. 즉 여기서 음행하는 자들은 소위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이라 생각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오늘 말씀이 히브리서 10장 12절의 말씀에 부제에 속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그 이유는 18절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이 주어졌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찾아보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금까지의 사도 바울이 자신과 고린도 교회의 성도 간의 논점에서 벗어나 특이하게 고린도 성도들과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 중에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의도는 무엇보다 이 땅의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사회 윤리 도덕이 그들의 신앙의 생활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것이며, 또한 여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역으로 그들의 논리에 빠져서 믿음이 흩어지고 있다는 노파심에 의한 것이라 생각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그들의 삶과 확연히 구별된 거룩한 삶의 자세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우리 성도의 삶은 정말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믿음의 사람들 간의 관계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의 형제로서 모든 일에 연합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 간의 관계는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어야만 하고 또 전해 주어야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도저처럼 일방통행적 삶을 살아가서도 안 될 것이고, 그렇다고 매사 그들과 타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도 안 되는 것이기에 정말 정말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4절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 말은 오늘 본문의 명제로서 신명기서 22장 10절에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라는 직접적인 말씀의 인용구로서, 여기서 결의란 말은 우리네 농촌에 경운기, 트랙터 등이 있기 전에 우리네 옛 농사일은 소 한 마리가 멍에를 메고 쟁기질을 하였지만, 여기 지중해 연안의 농사법은 한 쟁기에 두 마리 짐승이 한 멍에를 매는 것을 결의라 합니다. 따라서 종류가 다른 두 짐승을 한 결의로 하면은 힘의 차이와 성질의 차이가 있어서 농사를 잘 할 수 없음을 비유로 한 말씀으로서 이것은 세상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비유를 말한 목적은 단순히 농사일을 잘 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 본토 가나안 칠족속들과의 관계 설정을 비유하신 말씀으로서, 원래 목적은 신명기서 7장 3절과 4절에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신명기서 7장 3절과 4절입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성경에 결혼을 잘못해서 망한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솔로몬 왕입니다. 그는 성군 아버지 다윗을 따라 왕이 되었건만 정략 결혼으로 얻은 아내 애굽 공주를 너무도 사랑해서 12년간 걸쳐 그녀를 위한 아방궁을 짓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년에 많은 악한 정책을 펴 백성들의 원성을 사고 또 자기 자신도 말년에 전도서를 집필한 것으로 보아 가히 행복한 세월을 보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후에는 12지파 중 10지파와 대부분의 땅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합 왕으로 그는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 그의 아들 대부분은 이세벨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쟁에서 패해 죽음을 당할 때는 개가 그의 피를 핥아먹는 소위 개밥 신세가 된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신약의 버전으로 그리고 바울 사도가 전한 이 말의 숨은 의도는 과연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단순히 믿지 아니한 자들과 결혼을 하지 말라는 것일까요? 아니면 구약의 가나안 땅의 율법처럼 그들과 상종도 하지 말고 헤렘이라 하여 다 죽여 없애라는 것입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결혼 문제를 언급한 고린도전서 7장 13절에 보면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아멘. 그러므로 그 반대 믿는 남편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 말씀보다 더 직접적인 말씀이 있어 제가 찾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는 것은 아니니 만일 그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의 정답은 무엇이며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일까요?
바울 사도는 바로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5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찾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을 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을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 아멘. 즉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일정 거리를 두고 관계할 것이나 다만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이 이러한 행위를 한다면 그들과 사귀지 말라는 정도가 아니라 내쫓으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믿지 아니한 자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어야만 하는 이유를 여기 본문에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한 자가 어찌 일치가 되며 급기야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할 수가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의 동기와 나중에 결과가 확연히 구별되는 그러한 결혼 문제, 사업상 동업 문제, 공동 학술 연구 문제 등등 믿지 아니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신중하게 고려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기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사람의 정체성을 직접 밝혀 드러내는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구약의 성전에는 그 깊은 곳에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있으며 그 법궤 위에 두 천사가 보호하는 시온소 시온자가 있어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였습니다. 그렇다면 신약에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은 곧 교회이며 교회는 교인이 모여있는 교회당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믿는 사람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모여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과 함께 있으리라는 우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밑바탕이 되는 것이며 요한복음 16장 7절에 의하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여기서 우리 예수님이 보내시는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이토스라 합니다.
이 말의 뜻은 돕는 자라는 뜻이며 이분이 곧 삼위일체 성령 하나님이시므로 신약의 모든 성도들에게는 삼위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있는 성전이라 밝히 드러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단계적으로 선별하여 구약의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선택하시고 선별하시는 오늘 읽은 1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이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망의 노예의 예표인 육신의 노예에서 자유인으로서 첫 출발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홍해를 건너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준비 기간으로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내려받고 약 1년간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선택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언약의 말씀을 정리한 레위기 26장 12절의 말씀으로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아멘. 두 번째, 선택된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 것을 요구받는 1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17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아멘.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여기 그들 중에 나와서 따로 있으라는 말은 그들의 관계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구별된 생활을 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즉 불법에서 떠나 있어야 하는 것이며 어둠에 떠나 있어야 하고 벨리알, 즉 나쁜 것, 악한 것, 방탕한 것에서 따로 있는 것이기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자들과는 관계를 맺지 아니하는 것이 좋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11절의 말씀으로 너희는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아멘. 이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여기 이사야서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지 못한 고로 바벨론의 그 노예로 포로로 70년간 종살이하고 다시 예루살렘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로 돌아올 때 주어진 말씀으로 다시는 실패한 인생을 살지 말 것을 요구받고 요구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말씀으로 그들의 삶을 본받지 말라는 간곡한 요청의 말씀인 것입니다. 세 번째, 새로운 정체성의 확립이요 새로운 그 관계 설정을 말한 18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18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여호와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여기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또 오늘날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인 주 예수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특히 하늘 향기 나는 교회 교인들에게 주어지는 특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 백성이 되어 영원한 사망의 넓이에서 벗어나 영원한 새 생명을 보장받는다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전능하신 엘샤다이 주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감도장을 찍으셨죠.
아멘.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바울사도는 이 말씀을 어디에서 가져온 것일까요? 이 말씀은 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기에 제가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으로 나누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사무엘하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스라엘 성군 다윗이 인생 말년에 자기는 백향목 궁에 거하나 하나님의 전은 천막에 있음을 한탄하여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결단하고 그 계획을 나단 선지자에게 아뢰니 여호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 왕에게 주신 장래 언약의 말씀의 그 말씀 중 일부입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의 말씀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언적으로 성취되었고 또 그 약속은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엄중히 지켜지고 있으며 특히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우리 주 예수님 때부터는 온 세상으로 확장되어서 그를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줄곧 지켜 행해지는 약속으로 하늘 향기나는 교회 성도들에게도 장차 저 천국에서 온전하게 성취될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에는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하여 기록한 신약의 요한계시록 21장 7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과연 어떠한 지위와 특권을 가지는 것일까요? 거두절미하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에서처럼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이별과 죽음이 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지위와 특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중국의 최대 왕이었던 진시황이 누리지 못한 특권이요, 한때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부자였던 삼성의 이건희 씨도 누리지 못한 특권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여기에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이 단서는 절대적인 것으로 반드시 이겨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신 앞에 어떠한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변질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자신이 이 말씀을 지킴으로 이기고 또 믿음을 지켜 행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 보상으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김과 믿음을 지키는 일은 처음부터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갈라디아서 2장의 말씀을 빌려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시는 분, 오직 다른 말로 하면은 나를 성전 삼고 계시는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이 사시는 그러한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결단하고 선택한 것이며 또한 이러한 삶을 주님께 맡긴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결론의 말씀으로 7장 1절의 말씀을 읽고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7장 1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자.
아멘.
아멘. 우리는 온통 저 천국을 지향하는 이 땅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
아멘.